선생님?
죽었으면 리기에 올려야죠.
아, 그렇죠. 아, 개인으로 죽은 건 안 됩니다.
산디아는 노 리기야.
아,
<laughs> 저 PC user 아니면 리기아 안 해주거든요.
어,
산디아님 그리고 no 리기아 맞습니다. 그냥 일단 디마를 하고 보는 사람이라서. 자, 제가 어그로 끌고 갈게요. 슉! 아, 여기 static 모아서 저 시온님
네.
인원 안 나와요. 8T 못 가니까 그냥 6T 갑시다. 지금 뭐 8T예요. 나띠님 자러 간다 하죠. 여기 지금 두 분 계시지. 저까지 셋, 시온님 넷, 가죽 형님 다섯.
지웅이 썼는데요.
예?
지웅이 썼는데?
그러니까 지웅님이랑 가죽 형님, 시온님 셋.
종종 누님 있잖아요.
네.
종종 누님.
오셨어요? 아니, 썼냐고요.
종종 누님.
찐보다.
같이 가요.
나 있다.
벽으로 제가 다 알려드렸습니다, 선생님들. 벽으로. 나띠님 벽으로. 에맹 꼴라마.
저거.
울프님도 해야 되고.
오, 찐보다 맛있지.
게임 하셔야 되잖아요.
누구요? 아니, 게임 하셔.
울프님?
자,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이거 기다리세요.
허허, 이거 인벤창이 없는데 어쩌지?
어우, 뭐 어쩔 수 없죠.